야, 형근아, 여기 에미사.
왜 이렇게 잘 쳤냐?
여기, 여기. 몰라, 나 계속 나와. 쓸모도 없는 거.
간다! 오늘만 내가 현근이야.
아, 좀 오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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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반.
오케이, 오케이. 저 에미사 먹을 때까지만 할게요.
형근아. 오케이, 오케이. 뛰어와, 형근아. 1번님 성격 괜찮대요. 형근이가. <laughs>
현근님, 그걸 왜 마이크 끄고 얘기하십니까?
부끄러움이 많은 아이라서.
<laughs>
아니, 이러면 내가 곤란하다니까?
<laughs>
나도 동그란 거 참 잘 던지는데.
역시
코딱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없나?
죄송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너무 활기찬데 부담스러워.
Hi요, hi요.
하이요. 아, 저기 카레 갑시다. 어때요?
에, not bad?
뭔 말이에요? 나쁠 듯?
나쁘지 않다고, 나쁘지 않다고요. Not bad, not bad. <laughs>
나쁘다로 들었어.
뭔가 나쁠 듯이 왜 나왔나 했어, 순간.
<laughs>
제가 아직 한국어가 좀 서투릅니다. 죄송합니다.
그럴 수 있지.
어느 나라 사람이에요?
저 제주도 사람입니다.
해외 사람이에요.
<laughs>
제주도면 해외죠.
제주도 <laughs> 그럴 수 있어. 한국말 서툴 수 있어. 너무 사방팔방으로 떨어져서 파밍한데 우리.
드래곤볼, 드래곤볼.
<laughs> 라폴텔이야, 라폴텔.
살아서 봅시다.
모르나? 라폴텔 몰라요?
메딕님, 메딕님 얼른 말씀해주세요.
몰라요. 뭐라고?
라폴텔을 모르는구나.
말해.
구상 찾으러 가야 돼. 구상 찾으러 가야 돼요.
부사.
뭘 왜?
<laughs> 아, 역시 메딕이네.
힐템 안 줄게요.
예.
하긴
저 총
그래서
치료를 해줘야
맞아
옆에서 총 쏘죠.
2번님의 존재가 그거니까.
죽으면 책임.
총 맞으면 옆에서 붕대 하나씩 꼭 뿌려줘야 돼요.
예.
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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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
2번이 진짜 진짜 극한의 컨셉 갑시다.
프리, 프리.
총 들지 말고 힐템만 들어요.
진짜로요?
진짜로. 우리 힐템 우리도 안 들게.
주워서 저 주세요.
난 들고 싶은데.
에? 안돼, 안돼. 그 2번님의 존재가 없어지는 거잖아.
그렇게 하지 말죠. <laughs> 재미없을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저 옛날에 소꿉놀이 같은 거 좋아해갖고 이런 거 좀 좋아하는데 아쉽네요.
예. 일단 분대 죽고 진통제 하나.
그러면 저희 힐템 먹어도 되나요?
<laughs> 예.
아, 감사합니다. 허락해 주셔서. 저 있는데 군용조끼 하나 남습니다.
네.
근데 그 메딕님 진짜 현실 직업이 메딕인가요?
아니요.
아,
총을 하도 못 쏴갖고.
사람 못 봤죠, 내리는 거.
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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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
내 주변에 안 내렸어요.
그래도 조심하세요. 혹시 모릅니다. 그 방심해서 나쁠, 아, 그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요.
야, 형근아, 여기 카구팔.
하고 팔이라 하셨습니까?
들고 가겠습니다.
뭐야, 어떻게 맞추면 돼요? 가르쳐 주세요. 맞춰 드릴게요.
뭘 맞춰요?
사극놀이 하는 거 아니에요?
응?
아, 아닌 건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. <laughs> 아.
저도 끼우려고 했죠.
<laughs> 그럴 수 있죠.
<laughs> 점프! 아, 떨어진 줄 알았네.
빨간 맛 보러 가도 돼요? 쌍보급.
가지마, 가지마.
그 뭐예요? 빨간 맛이 뭐예요?
야, 보급. 빨간 맛.
가지마, 가지마.
야, 좀 가까워.
가까웁니다.
저거요? 저 먼 것 같은데. 저건 가깝진 않은데.
저거 먼 거 맞죠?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?
<laughs> 매우 먼 것 같습니다.
내가 지도를 잘 못 봐서.
마라.
어.
레드 도트 보면 말 좀.
야, 형근아, 여기 에미사.
어디요?
왜 이렇게 잘 쳤냐?
여기, 여기. 몰라, 나 계속 나와. 쓸모도 없는 거.
간다! 오늘만 내가 현근이야.
아, 좀 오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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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반.
오케이, 오케이. 저 에미사 먹을 때까지만 할게요.
형근아. 오케이, 오케이. 뛰어와, 형근아.
<laughs>
좀 곤란해. 내 이름 좀 난감해. 어.
<laughs> 괜찮습니다. 아이씨, 뭐야?
<laughs> 실수, 실수.
아이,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. 저 조심하세요. 저 반응 쩝니다. 바로 쏴요, 저. 저 진짜 바로 쏜다니깐요? 진짜 놀랐네.
3창 터진 분? 배율이랑 대탄 나오면 말 좀.
배열 내 거 줄게.
다 챙겨드려야 되네. 죄송합니다.
나 대신 나 개머리판만 줘.
쏘지 마세요.
개머리판 줘.
희귀템, 그 희귀템을 달라고 지금.
하, 김한자 사이에 어떻게 해서든 껴보려는 아남.
1번님 성격 괜찮대요. 형근이가. <laughs>
현근님, 그걸 왜 마이크 끄고 얘기하십니까?
부끄러움이 많은 아이라서.
<laughs>
아니, 이러면 내가 곤란하다니까?
<laughs>
오세요, 2번님. 2번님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. 왜 도망가는 거지?
응?
아, 아닙니다. 갑시다.
대탄도 없고, 아, 뭐 파츠 챙겨준다는 얘기 아니에요? 응? 아싸.
왜 그래요?
눈뽕.
<laughs> 아싸, 뭐야, 아싸.
나도 동그란 거 참 잘 던지는데.
코딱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없나?
죄송해요.
이리 와봐. 아, 너고 이거 쓴댔지?
확 먹고 도망갈라 그냥. <laughs>
아!
놀래라, 순간. 순간적으로 손에 땀 났네. 죄송합니다. 아이, 갑분싸 만들었다.
이거 치크 패드 줄게.
여기도 다 털렸네.
아남 자존감 5 하락. 앞에!
아, 위에 사람, 위에 사람.
220, 255! 255! 진짜 저기야!
야, 한 대도 안 맞았어.
아니, 혼자 놀고 있었는데 그걸 진짜 쏘네?
저 안 비어. 저 안 비어. 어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.
와, 나 죽었다.
와, 미친 뭐야. 에반데?
안 돼요. 엉덩이 손 못 대줬어.
대줄 생각도 없었잖아요. 왜
나 개뛰어 여기까지.
아니,
살려줄 생각도 없었으면서.
아,
아니, 메딕을 최후방에 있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,
우리 베비 돌진병이네. <laughs>
전방에 가버렸다니. 복수 좀 해주세요.
저 바로 앞에 돌에 있어요.
네, 복수해드릴게요.
복수 보고 갑니다. 술을 다.
안 되니까.
돌격! 돌격! 아, 코딱지 드리블 아니었다, 아까. 아. 오, 아!
와.
이 개고수인데?
나 동그란 거 잘 던진다니까, 이제.
안녕.
1등, 1등 해주세요.
수고했어요. 뭐라고요?
1등, 1등 해주세요.
네.
아, 관전하시면, 예, 바이바이.
바이바이. 27명이라서 간전 어렵습니다요.
야, 그럼 형근아, 우리 1대1 하자.
네.
응. 뭐, 야, 멀리서 스나 연습 좀 하게. 너 좀 절로 가 있어봐.
1번님 누가 이길 것 같아?
아, 아니요. 아니요. 지금 저 때문에 죽어주시는 거예요? 아니요.
어, 저 원래 이거 1대1 가끔 해요.
네. 님 성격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스카우트 하겠습니다.
아니, 안 돼요.
형근아, <laughs> 남자 싫어한다며.
여자 좋아하는 건 맞는데.
아, 잠만. 얘 배율 있었어? 나 3배네.
<laughs> 배열 없이 싸줄까?
아니, 나가야 되는데 언제 나가야 되나?
아, 내가 위에 할래, 너가 아래가. <laughs>
나 봐야 돼, 이거? 뭐 어떻게 해야 돼? 나 안 할 건데? 나 같이 안 할 건데? 아니에요. 저를 위해서 그럴 필요 없어요. 아니에요.
하자. 시작.
차단했나요?
어, 뒤에서 짜.
아닌데?
내가 쏜 거야.
너가 쌌어?
사부님 쏜 건데.
어.
왜 뒤에서 나지?
같이 해야 되나? 아, 죄송합니다. 저는 혼자 하겠습니다.
이씨.
잘 봤습니다. 님들 좋은 추억이네요. 재밌었어요.
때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. 다행이다. 아, 같이 해야 되는 줄 알았네. 제가 또 스쳐가는 인연은 그냥 즐겁게 하는데 계속 해야 될 이거는 좀 불편해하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